네, 안녕하세요. 튜닝샵 아지트입니다. 네, 오늘 쉐보레 올뉴 콜로라도, 그러니까 콜로라도 풀 체인지된 모델이죠. 거기에 미산 캐노피, 네, 적재함 캐노피 탑을 설치하고 회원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네. 이 미산 캐노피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, 네, 좀 가장 큰 장점이 이런 개방감이 되겠는데요. 네. 네. 이렇게 3면을 다 개방이 가능하고, 또 마지막으로 위에 지붕까지 개방이 되는 그런, 네, 캐노피가 되어 있고요. 대리장님, 여기 잠깐 올라가갖고 작업을 한번 해보실래요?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? 네. 우리가 일반 캐노피들 같은 경우에 위에 개방이 안 되면은 적재함에서 이런 거를 이렇게 작업을 할 때, 물건을 꺼내거나 작업을 할 때, 예, 굉장히 힘듭니다. 근데 우리 지금 이상 캐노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붕이 개방되니까 물건을 꺼내거나 어떤 적재함 위에 올라가서 작업을 할 때라든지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허리를 또 펼 수 있다는 거, 그런 큰 장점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문 닫으실 때는 이렇게 <laughs> 네, 닫아서 이렇게 올려만 주시면은 된다는 거. 네, 만약에 이제 지붕을 내가 개폐를 안 한다고 했을 때는 뭐 어떤 이런 rack을 활용해서 가로바를 걸었을 때 루프탑 텐트라든지 어떤 뭐 자전거 캐리어 <clears throat> 이런 것도 다 전부 장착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캐노피가 되겠습니다. 보시면은 콜로라도하고 어울리는, 예, 실루엣도 한번 보시고요. 네, 콜로라도의 기본적인 어떤 강인함 인상과 또 잘 어울리게, 예, 이런 식으로, 네, 멋지게 장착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아지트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저희